안녕하세요. 핏커플TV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나 건강 관리하시면서 월경 주기에 따라서 좀 몸무게가 달라지거나 어, 갑자기 막 식욕 조절이 안 되고 또 기분도 좀 오락가락하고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요. 오늘은 바로 이 월경 주기랑 우리 몸의 변화, 특히 체중이나 식욕 변화가 왜 생기는지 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여러 연구 자료랑 건강 정보들을 좀 모아봤어요.
네. 여성의 몸이라는 게 사실 주기적인 호르몬 변화의 영향을 크게 받거든요. 그래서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이게 뭐 단순히 의지가 약해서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정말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거죠.
그렇죠.
오늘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 몸을 좀 더 잘 이해하고 또 건강한 생활 리듬 찾는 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자료들을 보니까 월경 전에 한 일, 이 킬로그램 정도 몸무게가 늘거나 몸이 좀 붓고 어떨 땐 막 특정 음식이 엄청 땡기고 이런 경험 진짜 흔한 것 같은데 왜 그럴까요? 어떤 자료에서는 이걸 가짜 체중 증가라고 하던데요.
아, 네. 그거 정확한 표현이에요. 핵심은 그 여성 호르몬, 그러니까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, 이 두 호르몬이 주기적으로 춤을 추는 거에 있거든요.
아, 춤을 춰요?
네. 비유하자면요. 특히 배란 후부터 월경 시작 전까지 그 황체기라고 부르는 시기 있잖아요.
네네.
그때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확 올라가요. 근데 이 호르몬이 우리 몸이 수분을 좀 더 꽉 붙잡아두게 만들어요.
아하.
그래서 몸이 붓고 일시적으로 체중이 느는 거죠. 이게 진짜 살, 그러니까 지방이 늘어난 건 아니라서 가짜 체중 증가라고 부르는 거고요.
그렇군요. 그럼 진짜 살찐 게 아니네요.
네. 보통은 월경 시작하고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원래대로 돌아와요. 자료들에서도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요.
우와, 다행이다. 그럼 식욕 변화는요? 특히 막 단 거나 빵, 밥 이런 탄수화물이 갑자기 확 당기는 건 왜 그런 걸까요? 이것도 자료에 분석이 있었죠?
네, 맞아요. 이것도 역시 호르몬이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어요. 그 황체기에는 프로게스테론은 늘고 에스트로겐은 줄어들 수 있는데 이 변화가 식욕을 좀 자극할 수 있거든요.
아,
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그 세로토닌 수치 변화예요. 네, 우리 기분 조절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신경 전달 물질이잖아요, 세로토닌이.
그렇죠.
근데 이 호르몬 변화 때문에 세로토닌 수치가 일시적으로 좀 낮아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 몸이 이 부족한 세로토닌을 빨리 만들려고 어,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막 찾게 되는 거죠.
와, 진짜 신기하네요. 우리 몸이 스스로 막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. 또 뭐 인슐린 민감성이 좀 낮아지는 거랑 연관이 있다는 분석도 있었고요. 흥미롭죠.
네.
와, 진짜 우리 몸이 되게 정교하네요. 그럼 이 변화무쌍한 주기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좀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? 시기별로 좀 다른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먼저 월경 전, 그러니까 황체기. 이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붓기랑 식욕 조절이 관건이죠.
네, 제일 힘들 때죠.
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인데 일단 짠 음식, 그러니까 나트륨 섭취를 좀 줄이고요. 그리고 정제된 당분, 뭐 설탕이나 액상과당 같은 거요. 그리고 카페인 섭취도 의식적으로 줄이는 게 붓기 완화에 도움이 돼요.
아, 커피도 좀 줄여야겠네요.
네. 그리고 갑자기 막 식욕 폭발해서 폭식하는 걸 막으려면 섬유질 많은 채소나 통곡물 같은 거 있죠.
네.
아니면 뭐 다크 초콜릿 조금, 견과류 한 줌, 간식을 미리 좀 준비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어, 좋은 팁인데요?
운동은 이때 너무 무리하는 것보다는 어, 그냥 가볍게 걷거나 요가, 스트레칭처럼 좀 몸이랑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이 더 좋아요. 그리고 충분히 자는 거, 이건 뭐 기본이고요.
네. 그럼 월경 중에는요? 이때는 진짜 힘도 없고 피곤한데.
맞아요. 딱 그 느낌이죠. 이 시기에는 에스트로겐, 프로게스테론 둘 다 수치가 낮아져서 에너지 레벨이 뚝 떨어지고 피로감을 느끼기 쉬워요.
네.
그래서 이때 막 무리하게 다이어트 식단 빡세게 하거나 격렬하게 운동하는 것보다는 그냥 충분히 쉬고 영양 보충에 집중하는 게 훨씬 현명해요.
아, 좀 쉬어가도 되는군요.
그럼요. 특히 생리혈 때문에 철분이 부족해지기 쉬우니까 자료들에서 추천하는 것처럼 살코기나 달걀, 녹색 잎채소 같은 거, 철분 많은 음식을 좀 잘 챙겨 드시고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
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, 그 월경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, 이때가 다이어트 황금기라는 말 있잖아요. 자료에도 많이 나왔는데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건가요?
네, 그거 과학적인 근거가 충분히 있어요. 월경 끝나고 배란 전까지 이 시기를 여폭이라고 하는데요.
여폭이요?
네, 이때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점차 올라가면서 신진대사도 활발해지고 어, 지방을 태우는 효율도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. 에너지 레벨도 다시 올라오니까 운동 효과도 더 잘 볼 수 있죠.
아, 그래서 황금기구나.
그렇죠. 그래서 이 시기에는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을 좀 균형 있게 같이 해주고 근육 만드는 데 도움되는 단백질 섭취를 좀 신경 써서 늘려주면 다이어트나 운동 목표 이루는 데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와, 그렇군요. 듣고 보니 결국에는 뭐 체중계 숫자 하나하나에 너무 막 스트레스 받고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우리 몸의 이 자연스러운 리듬을 먼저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서 좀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핵심이다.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바로 그거예요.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 월경 주기에 따라서 몸이 변하는 건 지극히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일시적인 뭐 체중 변화 같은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처럼 내 몸의 주기에 맞춰서 식단이나 운동 강도를 좀 조절하면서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거. 그게 꾸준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열쇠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 내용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월경 주기에 따라서 체중이나 식욕, 기분이 변하는 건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의 자연스러운 작용 때문이고요. 특히 월경 전에 체중이 좀 느는 건 대부분 수분 때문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네, 맞아요.
중요한 건 월경 전, 즉 황체기, 그리고 월경 중, 또 월경 후 여포기, 각 시기의 특성에 맞게 식단이랑 운동을 현명하게 조절하고 무엇보다 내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존중하는 태도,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.
네.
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눈 것들 외에도요, 여러분의 월경 주기를 꾸준히 한번 기록하고 관찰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이런 패턴이 단순히 뭐 식단이나 운동뿐만 아니라 어, 여러분의 어떤 업무 집중도라든지 감정 기복, 어쩌면 창의성 같은 다른 삶의 영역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런 걸 탐구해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자기 발견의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세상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핏커플TV에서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. 여러분의 웰니스 여정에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